맛있는 음식을 편안하게 즐기는 행복. 환한 미소의 자신감. 임플란트는 많은 분들에게 이러한 일상의 기쁨을 되찾아주는 좋은 치료입니다. 하지만 당뇨, 고혈압, 골다공증과 같은 전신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나도 과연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이 모든 걱정과 궁금증을 명쾌하게 해결해드립니다. 전신질환 환자분들이 가장 안전하게 임플란트를 준비하는 방법. 이효진 원장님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블리안치과 이효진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병 때문에 임플란트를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철저히 준비한다면 충분히 가능하다입니다. 임플란트의 성공은 골유착, 즉 임플란트와 잇몸뼈가 얼마나 단단하게 붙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전신질환은 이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별로 환자분들이 수술 전에 꼭 확인하고 관리해야 할 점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골다공증 자체는 임플란트의 성공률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뼈의 밀도가 낮더라도 골 유착의 시간이 더 걸릴 뿐 임플란트가 자리 잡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골다공증 치료제입니다. 골다공증으로 약물이나 주사 치료를 받는 환자가 임플란트 시술을 받을 때에 따르는 권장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하고 신중하게 다뤄줘야 되며 치과계에서는 MRONJ 약물 관련 턱뼈 괴사라는 잠재적인 부작용을 예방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프로토콜은 절대적인 규칙이라기보다는 반드시 임플란트를 시술할 치과의사와 골다공증 약물을 처방한 의사 간의 긴밀한 소통과 협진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입니다. 환자가 치과에 내원했을 때 치과의사는 다음의 정보를 아주 상세하게 파악을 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복용 약물의 정보 확인인데요. 약물의 성분명, 어떤 종류의 골다공증 약물인가. 첫 번째로 우리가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이 있습니다. 알렌드로네이트, 제품명 포사맥스, 그리고 리세드로네이트, 악토넬 같은 약, 이반드로네이트, 본비바 같은 이런 것들이 가장 일반적인 경구약입니다. 두 번째로는 데노수맙 계열인데요. 프롤리아나 엑스지바 같은 약입니다. 이것은 6개월에 한 번씩 맞는 주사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기타 이제 썸제제 계열이 있는데요. 랄록시펜 같은 이런 약들은 앞서 말씀드린 그런 두 가지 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위험도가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골다공증 약물의 투여 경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알약으로 경구 복용하는 건가 아니면 정맥 주사를 맞는 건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반적으로 정맥 주사가 경구약보다 MRONJ 발생 위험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투여 기간 및 용량도 중요합니다. 약물의 투여 기간이 길수록, 특히 4년 이상이 되면은 위험도가 증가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환자의 전신건강 상태도 확인이 필요합니다. 스테로이드 복용 여부나 당뇨, 흡연, 음주, 항암치료 이력 등은 MRONJ 발생 가능성을 높이는 가중인자입니다. 또한 구강 상태도 중요합니다. 구강위생이 불량하거나 구내에 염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런 MRONJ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위험도 평가를 바탕으로 환자를 저위험군과 고위험군으로 분류하고 치료 계획을 결정합니다. 일단 저위험군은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경구약을 4년 미만으로 복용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다른 위험인자, 스테로이드 복용, 당뇨, 흡연, 음주, 항암치료 이력 등이 없는 경우는 저위험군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치료를 할 때 일반적으로 약물의 휴지기가 불필요합니다. 약을 중단하지 않고 임플란트 시술을 진행할 수 있다고 보통 봅니다. 그리고 수술 전후 관리도 수술 전에 구강위생을 철저하게 하고 수술 후에는 구강 가글액 등을 사용해서 감염을 예방합니다. 최소 침습 수술을 통해서 잇몸 절개를 최소화하고 뼈에 가해지는 외상을 줄이는 비외상적 수술을 시행합니다. 내비게이션 임플란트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고위험군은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경구약을 4년 이상 복용한 경우입니다. 스테로이드나 혈관생성 억제제 등 다른 위험 약물을 함께 복용 중인 경우, 정맥주사 형태의 골다공증 치료를 받는 모든 경우 고위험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약물 휴지기를 강력하게 권고드립니다. 임플란트 수술 최소 2달 전에 골다공증 약물 복용을 중단합니다. 데노수맙 주사 같은 경우에는 6개월마다 이렇게 주사를 맞게 되는데 그런 주사 스케줄을 고려해서 계획을 잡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골다공증 치료의 재개는 언제 이루어지냐? 임플란트 식립 부위의 뼈가 충분히 치유되었다고 판단될 때 보통 수술하고 두세 달 정도 후에 약물 복용을 재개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약물을 이렇게 중단한다, 재개한다 이런 결정은 약을 처방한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골절 위험, 그리고 임플란트 시술 시에 이런 턱뼈 괴사 위험을 이 두 가지를 저울질해서 환자분에게 더 이로운 방향으로 결정을 합니다. 수술 및 전후 관리는 저위험군보다 당연히 고위험군이 훨씬 더 엄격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술 전에는 일반적으로 예방적 항생제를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비외상적인 수술을 시행하고 수술이 끝난 다음에 완벽한 잇몸 봉합으로 뼈가 구강 밖으로 이렇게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리고 수술이 끝난 후에도 경과를 매우 면밀하게 신중하게 관찰을 해야 합니다.
고위험군 분들이 이제 수술을 진행하기로 결정했다면 치과의사는 다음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첫 번째는 최소 절개입니다. 잇몸 절개 범위를 최소화해서 뼈에 가해지는 혈류 공급 손상을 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임플란트 식립 시에 드릴링 할 때 충분한 냉각이 필요합니다. 고속으로 드릴링 하면서 열이 발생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열로 인한 뼈 손상은 MRONJ 괴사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드릴링을 할 때마다 차가운 생리식염수를 드릴링 부위에 주수해서 최대한 열이 발생하는 것을 줄이고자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완벽한 1차 봉합입니다. 수술 부위를 매우 꼼꼼하게 봉합하는 watertight suture를 통해서 수술 직후에 뼈가 구강 내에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이런 환자분들은 정기검진할 때 수술 후에도 일반 환자보다 더 자주 치과를 내원해서 뼈의 치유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환자에게 MRONJ의 초기 증상, 통증이나 붓기, 고름이 나온다든지 뼈가 밖으로 노출돼서 낫지 않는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교육을 해서 이상 증상이 발생하면 즉시 이제 치과에 내원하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전신질환이 있다는 것은 임플란트가 불가능한 게 아니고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상태라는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바탕으로 전문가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성공적인 수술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블리안치과 대표원장 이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